충치가 좀 있는 것 같다고.
예? 아, 근데 선생님, 이거 엑스레이로도 충치가 보이나요?
아니, 원래는 아주 작은 충치는 잘 안 보이고 큰 충치만 보이는데 사실 큰 충치가 있어요.
안 돼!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병원은 오시던 곳인가요?
아니, 뭐 좀 잘한다는 치과가 있어서 접수하러 왔어요. 치과 요즘 접수하러 다닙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건강검진도 받고 뭐 다 하는데 희한하게 치과를 잘 안 가죠. 아, 이때쯤이면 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또 선생님이 또 잘하신다 해가지고.
마지막에 치과 가신 게 그럼 언제예요?
아, 그게 태어났을 땐가요?
치과 오는데 너무 멋있게 하고 오셨네요.
정장 입고 오려다가 참았어요. 예의를 갖춰야 돼서.
치아는 보통 건강한 편이세요?
건강한 것 같은데 좀 가지런하진 않아요.
근데 보통 저희한테 이렇게 와서 검진 받으시는 분들이 안 좋은 게 하나씩 꼭 나오더라고요.
네.
금가 있고 부러져 있고.
금가 있는 것도 있어요? 처음 왔는데 분위기가 괜찮네요. 사실 집 근처라서 오긴 왔는데 잘 찾아온 것 같아요.
집에서 얼마나 걸리세요?
차로는 한 2분, 걸어서 한 5분.
여기 누구 소개받고 오신 건가요, 그럼?
김기욱 씨 소개받았어요.
여기 한번 출연하셨어가지고.
아, 사실 김기욱 씨는 그렇게 몸 관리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 의외로 또 치과를 갔다 와가지고. 근데 제가 좀 관리를 잘 하는 편이에요. 뭐 피부든 뭐든. 희한하게 유일하게 내 몸에서 관리가 안 되는 데가 치아예요, 치아. 나이 먹어서 이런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무섭기도 하고 양치만 열심히 하자 이렇게 했는데 이게 아프지 않으면은 또 안 찾아오게 되는, 나중에 이게 탈이 나더라고요.
오늘 검사하면은 뭐 하나 나오실 수도 있겠는데요?
그래도 가끔씩 치과를 가지만 아, 이거는 좀 심각하다 이런 건 아직 없었어요.
이상준님 아시죠?
네.
최근에 여기 1년 만에 치과를 또 왔는데 안 좋은 게 많이 나와서.
네. 걔는 원래 상태가 안 좋아요.
치아 말씀하시는 거죠?
사람 자체가. <laughs>
요즘에는 그러면 방송활동 더 하시나요?
뭐 홈쇼핑하고 개그 유튜브 이런 사이다라고 이제 하고 있고, 사업적인 것도 좀 하고 있고, 음반 활동 SG원효비 하고 있고, SG원효비
<laughs> 뭐라고요?
캐롤이 울려 퍼지는 이 길에 너와 매일을 걷고 싶어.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죠. 최근에 제가 이제 건강검진을 받았어요. 건강검진도 받은 겸 치아도 한번 검진을 받아보자 해서 왔죠. 제발 아무것도 안 나와. 아, 또 약간 쫄이네.
I used to stick around, definitely not for too long.
긴장되네. 제가 치아도 뭐 부정교합이고 턱이 앞으로 좀 나와 있어서 치아 때문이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온 김에 교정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이 나이 42 돼서야 이제서야 이제 이 궁금증을 좀 해결하려고 합니다. 예.
저하고 비슷한 치아로 좀 고민하시는 분들 무조건 치과를 한번 가보세요. 아니면 이 영상을 보시고 일단 그 궁금증을 좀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All of this love and affection. Normally I would be scared, but I'm aware that you're special. So let me take us somewhere where we could be alone.
이게 내 건가 보다.
생각보다 가지런하신데요?
내 거 아닌가? 야, 내 게 맞네요. 여기 약간 삐뚤어진 거 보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진 찍고 일단 우리 한번 봤는데 충치가 좀 있는 것 같다고.
예? 아, 근데 선생님, 이거 엑스레이로도 충치가 보이나요?
원래는 아주 작은 충치는 잘 안 보이고 큰 충치만 보이는데 사실 큰 충치가 있어요.
근데 저 안 아프던데?
일단은 제가 한번 보고 이따가 자리 옮겨서 전체적으로 한번 좀 설명을 또 드릴게요.
네. Oh my God.
일단 사랑니가 있어요. 그래서 사랑니가 앞에 치아를 밀어서 치아가 충치가 생겼어요, 지금.
네. 아, 이거요, 이거.
맞아요. 오른쪽. 자, 오늘 일단 첫 번째 전제 조건. 오늘은 안 할 거니까, 보기만 할 거니까 마음 놓고 긴장하지 마시고.
아, 예.
아예 볼까요?
For me.
뭐 전반적으로 아주 나쁜 상황은 아닌데요. 일단 제일 좀 걱정되는 거는 사랑니가 옆에 누워 있어서 그 앞쪽으로 공간이 있는데 충치가 좀 보여요. 아마 사랑니를 빼고 나면 그쪽 부분은 좀 따로 치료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치아가 좀 우리가 거꾸로 문다고 얘기하는 부정교합이라고 하는 약간 치열인데, 요새는 성인들도 교정을 많이 하거든요.
예.
교정 치료를 위한 교정 진단이 좀 따로 있어요. 스케일링 먼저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교정 진단은 교정 진단으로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아, 제가 아까 얘기하려다가 말았는데 갑자기 오셨는데, 아, 나 정준하 선배 오신 줄 알고 나도 모르게 이제 준하 형 이렇게 장난치려고 했는데 괜히 장난쳤다가 또 약간 아프게 하실까 봐.
원장님 이거 보시면은
잘 온 것 같아요, 시기가. 그러니까 더 늦어지기 전에 그냥 잘 왔다 그 생각이고. 아, 근데 고민이긴 해요. 사랑니를 뽑는다면 어느 정도 부어 있는지 매번 스케줄이 좀 변동이 많아서 이거 하나만 좀 바로 놨으면 안 뽑아도 되는데. 아.
스케일링은 안 무서우세요?
스케일링은 별로 안 무서워요. 근데 사랑니는 뼈를 뽑는 거니까 마취를 해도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여러 가지 수술 많이 해봤거든요. 뭐 다리도 부러지고, 저는 맹장 수술 이렇게 의사 선생님하고 대화하면서 했어요. 선생님 제 거 보여주세요. 제 거요? 오, 진짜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흔들려서 뽑는다. 근데 이해를 하겠어. 생니를 잡아 뽑는 거잖아. 당연히 아프겠죠. 우리가 머리끄댕이만 잡아 당겨도 아픈데.
스케일링 한번 진행해드릴게요.
예, 부드러운 손길 부탁드립니다.
아, 줌 잘하네. <laughs> 원래 이런 거 잘 참는 스타일이에요.
아프셨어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마사지 받을 때도 조금 아픈 것 같지만 이 시원함이 더 커서 덜 아프다? 아, 원래 이 부산에 제가 별명 피바다라고, 해운대 피바다인데.
피가 많이 나시던데.
아, 피가 많이 났어요?
많이 나시던데.
진짜? 근데 하고 나니까 진짜 개운해. 이에 껴있는데 몇 년 동안 못 빼던 거를 뺀 기분?
개구기를 끼시는 건가요, 지금?
깨끗하죠?
예.
일단 우리 교정 원장님 오셔가지고 잠깐 입안 한번 먼저 봐주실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치아가 앞쪽이 마음에 안 드세요?
사실 사는 데는 지장은 없거든요. 매번 이제 사진을 찍으면 웃을 때 제 눈에는 거슬리거든요.
네.
예.
윗니가요?
예. 원래는 제가 배우상인데,
<laughs> 맞아요.
네. 치아 때문에 개그상으로 바뀌어가지고.
뽑아드릴게요.
지금 뽑는 거 아니죠, 선생님?
아니, 아니에요.
아, 예.
다물어 보세요. 저희가 이게 앞니가 반대로 몰리시는 분들이 크게 두 가지 경우예요.
네.
위턱하고 아래턱하고 비율이 안 맞는 경우이거나 아니면 턱은 정상인데 치아가 어느 한쪽이 뻐드러졌거나 누워 있거나, 그거를 알기 위해서는 옆 얼굴이 나오는 엑스레이가 한 장 필요하거든요.
네. 아, 예. 아, 그걸 찍으면 이제 턱이 나온 건지 치아가 나온 건지.
네, 치아가 누운 건지 알 수 있어요. 네, 한 장만 찍어볼게요.
네네네. 와, 아니, 너무 웃기네. 아, 쌤 너무 웃긴데요? 엑스레이 사진만 봐도 누군지 알겠는데요. <laughs>
이제 제가 볼 때는 위에 턱이 살짝 작으시고 아래 턱이 약간 크세요. 그러니까 턱 자체가 지금 약간 비율이 안 맞아요.
한마디로 턱이 나온 거네요.
비율이 나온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저희가 크게 두 가지로 치료 계획을 세워요. 나는 얼굴을 바꾸고 싶어요. 간단하게 말하면 이제 수술이 필요한 것이고, 이 상태에서 이만 좀 가지런히 해서 어떻게든 맞춰보고 싶어요 하면 자료를 만들어 가지고 분석을 한번 해봐야 돼요.
네네.
모든 경우가 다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게 가능한지부터 먼저 평가를 해보고 되면 교정을 하고, 어려운 <laughs> 경우도 있어요.
안 되는 경우도 있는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수술을 하시든지 아니면 교정은 조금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게 되죠. 네.
교정도 안 보이는 그거 할 수 있나요?
네, 안 보이는 장치도 있어요.
그럼 요즘은 다 그냥 안에 하는 걸 선호하겠네요.
근데 이제 장단점이 있어요. 안쪽으로 붙이시게 되면 혀 공간을 침범하기 때문에 발음이 조금 힘드신 <laughs> 상황에 맞춰서 장치를 선택하셔야 돼요.
아, 밖에 달면 그럼 바르면은
발음엔 지장이 없죠. 근데 이제 입술이 불편하고 보이죠. 그거 외에 이제 뺐다 꼈다 하는 투명한 장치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뭐가 붙지는 않는데 굉장히 열심히 끼셔야지만.
노력은 많이 해야 돼요.
네, 네.
뭐 교정을 했어. 내 나이 이제 45이야. 뭔가 치아가 가지런해졌어. 좀 더 사람이 잘생겨 보여. 그럼 뭐하냐? 뭐 세장가 갈 것도 아니고. 결론은 이게 안 해도 되지 않나. 일단 교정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얘기 들으셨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 해야 될 거는 충치가 있는 거, 사랑니.
네.
그거 일단 먼저 급한 거 해결하고, 근데 교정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치아 관리가 더 도움이 되니까 치아가 빨리 상하는 것들을 조금 막아주는 방법이 되죠.
네. 선생님, 사랑니는요, 예를 들어 하나를 뽑았다. 붓거나 이런 것들이 며칠 가나요?
저 정도면 저는 그 다음날 정도 약간 부기 정도 느껴지고 그 다음날은 괜찮을 것 같은데 한 이틀 정도면
한 이틀 정도 여유만 있으면 지장이 없다.
그 다음날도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그냥 좀 더 안전하게 하려고 하루 정도 시간을 두는 거지 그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생리인데. 아, 근데 아까 우리 PD님이 사랑니 어떤 거는 막 부셔서 뽑는다고.
저거 자르긴 해야 돼요. 예, 쪼개서 빼긴 해야 돼요.
이거 제 거요?
누워 있어서 공간이 없기 때문에. <laughs> 근데 그렇게 많이 힘든 사랑니는 아니에요.
와.
맨날 하는 사람한테는 걱정 안 해도 되고요.
아, 그렇겠죠.
교정에 대한 건 조금 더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나머지 필요한 것들은 다시 한번 상의 드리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왜 이렇게 고민이 많으지? 아, 고민하면 안 돼! 진짜 오랜만에 치과를 오긴 왔어요. 근데 고민하고 안 왔던 것보다는 그래도 오길 잘했다. 여러분들도 뭔가 집에서 끙끙 안고 고민하지 마시고 고민할 시간에 그냥 가세요, 치과를. 예. 와서 이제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저처럼 교정하고 그냥 시원하게 <laughs> 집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야, 서울탑 치과병원 최고입니다. 서울탑 아니면 안 돼!